안녕하세요. 자매 유튜버 리니
yessii 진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1대100을 할 건데요.
오늘의 1대100은
짠!
바로 이 솜사탕입니다. 하나는 이 쬐끄만 뽀로로 솜사탕 기계고요.
이거는 가정용 솜사탕 기계예요.
근데 딱 봐도 사이즈 크기가 차이가 나는데 이 작은 걸로는 미니 솜사탕 100개를 만들 거고,
이 큰 걸로는 거대 솜사탕 1개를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 어떤 사람이 뭘 만들지 정해보도록 하죠.
혹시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저는 큰 거요.
큰 거요?
네.
아, 그때 100개 당해가지고요?
네, 너무 힘들었거든요.
하, 잘 모르겠다.
뭐 하고 싶으세요?
저는 이 기계가 좀 탐나요. 귀엽잖아요. 근데 100개는 만들기 싫어요, 이걸로.
<laughs> 자, 그럼 해볼게요.
가위바위보. 아, 좋네. 아, 자, 가죠.
이서! 어쨌든 서로 원하는 게 됐네.
<laughs>
자, 그럼 저희 1대100 솜사탕 만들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재료가 다 준비가 됐습니다. 저는 오늘 거대를 여기 큰 거, 원래 이거 사면 이걸 주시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할 거고요.
저는 작은 거 100개를 이 이쑤시개에다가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리니가 먼저 한번 해봐요. 이게 일단은 둘 다 솜사탕 기계를 일단 켜서 3분 동안 예열을 미리 시켜야 된대요.
아, 예열 시간이 있죠?
제 것도 켜놓을게요.
저도 스위치를.
뽀로로 솜사탕 메이커.
<laughs>
뽀로로와 솜사탕을 만들어 볼까?
그래! 와, 노래도 나와요! 빰바라밤바라밤바라밤 빰바라바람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바라밤. 어, 신나는데?
아, 계속 나오는 거 아니지 설마?
예열 타임만 나오는 건가 봐.
아, 다행이다. 이거를 돌려놨다가 이제 설탕을 넣을 때는 끄고 넣어야 된대요.
이걸 끄라고?
끄고 넣고 키는 거야.
아, 그래?
돌아갈 때 터져.
아, 아까 그랬어.
다 튀어나와.
뭐야, 이거 계속 노래 나와?
중간중간 계속 나오는 거야?
근데 애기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자, 그럼 저는 핑크 색깔 솜사탕으로 해볼게요. 넣어볼게요, 여기다. 뾰로롱? 다 튀어버린 거 아니야?
다 튈 것 같은데?
뽀로로 솜사탕 메이커. 뽀로로와 솜사탕을 만들어 볼까?
나 무서워, 갑자기. 아이씨. 언제 나와? 어, 나왔다, 여기에.
와, 나온다!
빠라밤 빠라밤 빰바라밤 빠라밤 빠라밤. 여기 나오죠, 이렇게 실처럼. 우와. 노래를 계속 틀어주네, 심심하지 않게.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됐다! Nice!
와!
Nice! Go go!
빰바라밤바라밤바라밤.
빰바라밤 빰바라밤 바라밤 바라밤.
제가 좀 뭉쳐줄게요, 얘를.
어, 더러워요.
솜사탕 완성 한 개.
와, 좋다 좋다.
전 이렇게 100개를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꽂아서 만들어 놓을게요.
솜사탕이 아래로 내려가요.
약간 솜사탕 나무 같아요.
어, 좋다 좋다. 자, 그럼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저도 예열을 시켜놨고요. 한번 해볼게요. 저는 여기다가 넣는 거겠죠?
그 안에다가.
어, 뜨거워요.
입구부터가 크기가 다르네.
제 거는 되게 뜨거워요. 여기가 열기가 후끈후끈합니다요.
또 튀었다.
킵니다.
오, 제 거는 훨씬 안 튀네요.
우와.
제 솜사탕 기계는 이렇게 얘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 이렇게. 오, 굉장히 하수구에 있는 머리카락 같아요.
야, 비유하는 거 봐.
우와, 저 이래요.
우와, 거대하게 만들어보세요.
뭔가 이상한데요?
위로 계속 뭔가 날아다녀요. 야, 이거 어떡해. <laughs>
와, 집에 거미줄이 생기겠어요, 이러다.
나는 얘가 킬 때마다 노래 불러서 좀 키기 무서워.
그러니까 너무 시끄러워요.
뽀로로 솜사탕 메이커.
당다랑다랑다랑다랑. 오늘 노이로제 걸리실 거예요. 당다라당.
꿈에 당다랑당당 나올 것 같아요.
우와, 솜사탕이다. 맛있다.
저기요, 뽀로로씨 조용히 좀 하세요.
저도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당다라당다라당다라당.
주눅드셨죠 지금?
네. 어머, 여러분, 저희 집은 솜사탕이 너무 부향스러워요.
부샹 싫었다고요?
와, 언니 이렇게만 해도 돼.
그렇게 하는 거래.
여기 다 딸려온다니까. 이거 봐.
응.
언니 이거 보라고.
우와, 우와.
와, 여러분.
솜사탕 할아버지 같아.
안녕 얘들아, 할아버지가 왔어요.
손 맞출까?
초등학교 어린이들 솜사탕 할아버지가 왔어요.
저 토끼 솜사탕 만들어주세요.
어이 거기 친구, 입 다물라. 저희가 이게 여러분 안전 규칙이 있어요. 이게 솜사탕 기계가 가정용이니까 좀 쉬면서 해야 된대요. 한 20분에서 30분 동안 하고 10분 쉬고 이렇게 해야 돼서 저희가 30분까지 하고 알람을 맞춰놓겠습니다.
맛있다.
제 거 어린이 손버릇이 좋지 않아요.
제 것도 시끄러워지거든요, 키면.
아, 진짜 멘트를 못 치게 해요.
이해하세요?
뽀로로 솜사탕 메이커.
근데 오늘 솜사탕 만드는 건 좀 재밌어가지고 저번보다 기분 좋다.
그러니까 저희도 살아생전 솜사탕을 만드는 건 처음이거든요.
우와, 벚꽃나무 핀 것 같지 않아요, 이거? 봐봐요. 어때요?
그러네요. 근데 나무가 왜 이렇게 졌어요 갑자기?
좀 안 예쁘네, 모양이.
저는요? 저 이거 뽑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모양 어쩔 수 없어.
이게 마이크를 너무 흔들면서 사용했더니 이게 <laughs> 너무 이게 이렇게 돼버렸어요.
아, 적당히 깝쳐야지.
어떡해요. 너무 나댔어.
너덜너덜해요.
어떡해요. 나달나달해졌어요. 이건 좀 먹어야겠다. 다시 해야지.
이것도 솜사탕은 친구가 사먹는 거 이렇게 쓱 빼먹는 맛이거든요.
면 다시 해야겠다. 어머 어머.
어!
우리 지니 <laughs> 맨날 장난치는데 이걸로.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지니 친구는 뭐가 갖고 싶나?
너만 없었으면 좋겠어요.
야,
<laughs> 저희 약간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저희 아니야, 너만이야. 저 또 낄게요. 뽀로로 노래 불러요.
아 진짜 시끄러워 죽겠어.
나온다 나온다. 빰빠라밤. 심심하지 않게 노래 불러주네.
야, 방금 먹은 거 다시 만들었다.
우와, 빠르다.
Say hello. 빰바라밤바라밤바라밤. 이게 원래 멈추고 넣어야 되는데 그냥 튀기면서 할게요. 저희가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도 1대100 치고는 좀 편안하지 않아요?
기분이 좋아요 오늘은 좀. 근데 아침 앞에 솜사탕 먼지가 난리가 났어요. 지금 미세먼지 가득해서 마스크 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직 3개 하셨어요? 4개?
아유, 100개는 터무니없네요 오늘. 나는 솜사탕을 그냥 손으로 만들고 있어. <laughs>
솜사탕이네요, 솜사탕.
솜사탕이에요, 솜사탕. 저 6개 만들었어요.
저 1개요.
아니 머리가
현 상황. 와.
어떡해요 이거.
야, 내 거 먼지 쩔어.
여러분 아세요? 웰컴 투 동막골이라고 <laughs> 팝콘 튀기는 영화? <laughs> 지금 솜사탕이
야, 알겠냐고, 이 늙은아. 알겠냐고, 애기들이.
너 알잖아.
난 알지.
와, 지금 난리 났어 솜사탕.
저희 지금 이게 기계를 20분에 한 번씩 쉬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만큼 하고 언니 6개 하고 한번 쉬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시작해볼까요? 이게 솜사탕이 예열을 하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 이 친구는 좀 나쁜 아이예요. 제가 멘트만 치려고 하면은 아주 말을 해요. 나쁜 아이예요.
둘이 계속 경쟁하는 것 같아.
어떡해! 이제 이걸 넣으면은 녹아버려! 이게 너무 기술이 많이 필요합니다. 생각보다 쉽지가 않구나. 몇 개 하셨어요?
하나, 둘, 3, 4, 5, 6, 7, 8, 8개요.
어머, 언제 다 하시려고. 솜사탕이 달고나보다 어려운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근데 힘은 들진 않은데 힘들어요.
네? <laughs> 힘은 들지 않는데 힘든 상황이래요.
네, 힘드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게 제게 더 이상 왜 안 커지는 기분이죠? 처음에는 되게 빨리 커졌는데 너무 느려요.
그래도 커.
그럼요. 크긴 커야죠. 제가 계속 하고 있는데. 와, 근데 상상으로는 진짜 빠르게 커질 줄 알았는데 되게 오래 걸린다.
그러네.
이 기계 오늘 쓰고 버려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야, 이 뽀로로도 오늘 운명을 다할 것 같아.
아마 기계가 더 이상 작동을 하지 않으려 할 것 같아요.
이 기계들도 지들의 운명을 몰랐겠지. 얘네가 지금 100개를 만들 것이라는.
그러니까 이 정도면 업소용으로 해야 되거든요.
아, 저희 또 슬슬 비위생적이어지고 있어요. <laughs> 아, 정말 먹거리 예시파이 쉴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더러운 솜사탕 업체에 대해 조사를 나와봤는데요.
사장님 이거 먼지 아닌가요? <laughs>
왜 이렇게 목청이 크신지? 화가 많이 난 고객님이세요, 진짜.
먼지를 파는 거 아니냐고요?
아, 시끄러워요. 아우, 기청 떨어졌어요, 지금. 여러분, 대리 만족하고 계시죠? 솜사탕 저희가 대신 만들어드립니다.
비위생의 끝판왕.
이게 정말 솜사탕이 아니고 먼지사탕 같아 보이지만 솜사탕 맞고요. 최대한 위생적으로 하고 있어요.
저는 손으로 만들어서 지금 손이 다 거지예요.
여러분, 또 한 번의 휴식을 할 시간이에요.
저는 3, 6, 9, 10, 11개 만들었어요.
저 한 개요. 아까보단 커졌죠, 진짜?
저 11개. <laughs> 야, 니거 녹았나봐. 아이스크림 아니야?
내 거 녹았어. 점점 작아져요. Say hello.
제 솜사탕은 거의 무너져가고 있어요.
와, 1대100 최초 둘 다 망하는 컨텐츠 나올 수도 있겠다.
아, 솜사탕을 사먹는 이유가 있다니까? 아저씨가 오는 이유가 있어.
왜 이렇게 화를 내?
예자매 안 들릴까봐.
왜 이렇게 화를 내?
들리시죠? 네, 알다시피 1대100 컨텐츠는 검증하는 컨텐츠거든요.
뭘 검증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
안 된다!
둘 다 힘들다.
솜사탕 사먹어라.
오늘 진짜 근데 우리가 얻은 게 하나가 있어. 뽀로로 노래를 외웠잖아.
<laughs> 인사할 때는 say hello라고 인사하는 거래요.
네, 오늘 하나 배웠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1대100 컨텐츠에서 배운 게 하나 있는 거야. 근데 대부분 이 기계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솜사탕 이 정도만큼 만들지 않아요?
그지?
이게 점점 녹기 때문에 더가 안 돼. 이게 이거를 크게 하려면 업소용을 사야 돼.
한 개 더 만들어서 붙이는 거 어때요?
안 돼요, 그게. 이게 무슨 접착제도 아니고 이게 그게 붙지 않아요.
여기다가 좀 침 좀 바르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laughs> 될 것 같지? 아니야?
나쁘지 않긴 하네요. 한번 해볼까요? 침을 발라서 붙인다?
물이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 되네!
되네, 된다, 된다.
되네!
돼지 접착제가 된다고. 아, 더러워요.
되네! 제가 이게 너무 안 커지니까 다른 막대에다 해서 두 개를 붙여볼게요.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게 처음 시작은 되게 쉬운데 저게 커지는 게 어렵다. 이거 봐, 잘 되잖아.
저 15개요.
드디어?
응. 근데 앞에 거 다 버리고 싶어요.
빨리 하셨네, 생각보다.
마음에 안 들어.
그럼 버리고 다시 하세요.
아니요. 역시 모든 음식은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전문가라는 분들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솜사탕 전문가분들이 계시잖아요. 저희는 이렇게 집에서 적당히 만들어 먹는 게 최고예요. 이게 붙어진다고? 야, 이렇게 해보자, 이거를.
오, 야야야, 무너질라 그래.
저 둘 다 망했어요. 어떡해요? 아, 누가 이거 두 개로 하라 했어. 아, 완전 망했네.
지가 동생이랑.
빼봐.
해서 붙여. 이게 붙을까? 아, 나 망한 것 같아.
아까보다 커진 것 같은데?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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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야, 어떡해. 거대 솜사탕 언제 만들 건데?
이거 어떡해요? 진짜 다 망한 것 같아. 아, 망한 것 같은데 오늘. 아! 오늘 1대100 완전 망했다.
야, 그냥 밖에 나가서 솜사탕을 사와가지고 붙이자.
아, 진짜 망했.
진짜 망했다.
삽살개냐고. 아, 개웃기네.
내 것도 심각해. 이거 봐. 이거 어떡해요?
와, 1대100 최초 둘 다 망했습니다.
야, 거대는 완성해줬어야지.
이게 내 잘못이야?
<laughs> 어디 잘못이야.
이게 내 잘못이냐고. 이 솜사탕 기계 잘못이지. 이 솜사탕 잘못이지. 이게 내 잘못이냐고. 아이씨.
여러분, 오늘은 이게 거대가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그렇죠?
개망했어요. 개망함.
나는 성공했다.
이게 뭐 이게?
<laughs>